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1월 넷째 주 주간항행 정보입니다. 먼저 항행통보 정보입니다. 동해안 속초항 부근의 사설 항로 표지가 폐지됐습니다. 표지명은 장사항 중미건설 등부표며 설치 목적 소멸로 1월 5일부터 폐지됐습니다. 서해안 하의도 부근의 사설 항로 표지가 신설됐습니다. 표지명은 신기항 유촌 A호 및 B호 등부표며 광달거리 7해리 황망대형의 구조입니다. 1월 5일부터 공사구역 표시 및 항해 안전용으로 설치됐습니다. 서해안 위도항 부근에서 2022년 전라북도 어촌 어장관리사업 인공어초 일반 수로 측량이 실시됩니다. 기간은 1월 25일부터 2월 12일까지 19일간 진행합니다. 항해 및 조업 선박은 참고하셔서 안전운항하시기 바라며 자세한 정보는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항행경보 정보입니다. 합동참모본부에서는 동해안 대진항 부근에서 해상사격훈련을 실시합니다. 훈련일은 1월 25일, 26일 양일간 진행되며 훈련 시간은 훈련일 13시부터 22시까지입니다. 합참에서는 동해안 호산항 부근에서도 해상사격훈련을 실시합니다. 훈련 일시는 1월 26일 19시부터 22시까지입니다. 합참에서는 서해안 연평도항 부근에서 해상사격훈련을 실시합니다. 훈련 일시는 1월 29일 18시부터 20시까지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에서 확인하시기 바라며 항해 및 조업 선박은 훈련구역에 접근 금지하시기 바랍니다. 1월 넷째 주 주간항행 정보였습니다.